여러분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교육청 십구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곡선 y는 x제곱이 있습니다. 어, 이외 점 A, t, t제곱을, 아, t가 영과 일 사이네요. 이것을 직선 y는 x에 대해 대칭이동한 점을 B라하고 두 점 A, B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 D를 하자. 다음은 사각형 A, B, C, D의 넓이가 팔분의 일이다. 아, 되는 상수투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빈칸 채워라. 빈칸 채우는 문제는 우리가 부담 없이 접근해야 돼요. 자, 뭐 뭐라 뭐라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우리 나름대로의 생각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풀이 방식을 따라가면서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음, 그래 한번 그려볼까요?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y는 x제곱이라는 놈이 있는데 y는 x의 대칭이동도 있고 하니까 우리가 먼저 y는 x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y는 x는 이렇게 생긴 놈입니다. 자, y는 x, 얘가 바로 y는, y는 x 바. 자, 다시 한번 해보죠. 이거 y는 x입니다. 이렇게 그려지는 그러니까 사십오 도짜리 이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누가 있느냐? 어, y는 x제곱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포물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럼 여기가 일이에요. 지금 우리가 현재 이 정도는 우리가 뭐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일입니다. 예. 어, 여기가. 자, 그러면 우리 보세요. 어, 지금 영과 일 사이에 뭐 점이 있느냐? 음, t, t제곱이라는 점이 있으니까 이쪽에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 하나 더 그려볼까요? 뭘 한번 더 그려보냐면 y는, y는 요 놈을 더 한번 그려볼게요. y는 x제곱을 이렇게 이동한, 이렇게 대칭 이동한 놈을 한번 더 그려보자. 자, 어, 조금 더 이쁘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뭐가 주어지냐면 P란 점이 여기에 이제 주어진 거예요. A란 점이. A가 여기 있어요. 이게 이제 A입니다. A. A는 t, t제곱 아닙니까? t제곱 이렇게. 그럼 여기는 요놈의 대칭 이동된 놈이 바로 누구냐? 요놈이죠. 이렇게 대칭 이동됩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 하냐면 어, B라고 이름 붙이기로 했습니다. 자, 제가 바로 B입니다. B. 이 B는 볼 거 없이 t제곱, t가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랬을 때 여기서 또 어디에 수선의 발 내리라고요? 저기 y축에 수선의 발 내리라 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빵 내리고 여기 수선의 발 딱 내려서 사다리꼴이 되는데 저 사다리꼴의 넓이가 넓이가 뭐다? 어, 뭐, 뭐, 어쩌고 저쪽 팔분의 일이다. T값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그럼 먼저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이 사람이 그래요. 뭐, 어, 수선의 발 내린 거 있잖아. 수선의 발 내린 거를 뭐라 했느냐? A에서 내린 거를 C라 했고요. 여기 C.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내린 걸 D라 했어요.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T다. 뭐, 그렇죠. 어, 당연히. 그 다음에 어, 비디의 길이는 T제곱이다. 뭐, 그렇죠. X좌표가 나 있잖아요. 그거에 으로 디씨의 길이는, 디씨의 길이는 얼마다? 뭐야?
야, 이거 어, 디씨의 길이는 그냥 구해야지. 디씨의 길이는 그냥 뭐에서 뭐를 빼야 돼? 여기 y좌표 빼야 되니까 t 마이너스 t제곱이다. 가 되겠죠. 여기 있는 가는 t 마이너스 t제곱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디씨의 길이는 요거예요. 음, 음. 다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이므로 이 넓이를 구해라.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이 길이 구했지, 이 길이 구했지, 이거 해서 이제 넓이 구하는 거구나. 넓이를 구해서 이분의 일 t제곱 나예요. 그럼 이거는 계산해야죠. 뭐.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사다리꼴 넓이는 이분의 일. 자, 밑변의 길이 t, 윗변 t제곱. 그래서 t제곱 더하기 t. 그 다음에, 어, 이거 뭐, t 마이너스 t제곱으로 한번 해볼까요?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할게. t 플러스 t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은, 어, 저놈은 t 마이너스 t, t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죠. 어, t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분의 일 t제곱으로 묶어놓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일 플러스 일만 되니까 일 마이너스 t제곱이다라고 정리가 되는군요. 어, 그죠? 그럼 여기는 요놈 일 마이너스 t제곱이다가 되겠습니다. 나는 일 마이너스 t제곱. 무슨 말인지 아시죠? 뭐 아주 단순한 거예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그냥 곧이곧대로 구한 겁니다. 음. 다음 사각형 에이비디씨의 넓이가 팔분의 일이므로 이거 뭐 팔분의 일이라고 놔야지. 어, 어, 이렇게 놔야죠. 이렇게. 그럼 이제 이거 이를 또 곱해주고 다음에 사분의 일 되나? 어, 그래서 정리 한번 해봅시다. 양변에, 양변에 뭐를 곱해야 돼요? 팔을 곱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양변에 팔을 곱해서 t값 구하면 자, t값이 나옵니다. 뭐 이거는 뭐 계산하는 문제니까 곧이곧대로 계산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 계산 한번 불러보죠. 요놈이 얼마냐? 요놈이 지금 팔분의 일이다라고 이제 계산해서 t값 구하면 돼요. 팔을 곱하면 음, 사 t제곱 마이너스 사 아, t제곱, t 네제곱이죠. 얘가 일입니다. 어, 얘 넘기면요. 아, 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이다가 나오, 영이다가 나오네요. 따라서 어, 이 티제곱 이렇게. 따라 t제곱은 이분의 일이니까 t는 이분의 루트 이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는 이분의 루트 이입니다. 다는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씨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 나왔고 요거 다 나왔죠. 이제 뭐 구해야 돼? 여기서 가나에 알맞은 식을 에프티 지티라고 다에 알맞은 수를 K라 할 때 에프케이 곱하기 지케이. 여러분 여기다가 이분의 루트 이를 대입하세요. 이분의 루트 이 빼기 이분의 일이죠. 어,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 빼기 이분의 일. 요놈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에프케이 곱하기 지케이. 지케이는 여기잖아. 그러면 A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뭐가 되느냐? 어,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럼 여기는 요거 계산하라는 거잖아. 이분의 일이잖아. 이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뭐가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니까 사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정리가 되겠죠. 답은 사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자, 몇 번이 답이냐? 이거 어, 사분의, 사분의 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사분의 일은 요거죠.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십구 번은 일 번 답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